오늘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는 서신서의 첫 번째 성경으로서 십육 장 이십칠 절로 되어 있습니다. 십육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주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래서 그것을 잘 정리하는 게 여기 이제 개요가 있는데요. 이 개요 보시면 일 번, 사람은 죄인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다. 의인이 된 성도들은 성장하라. 성장했다는 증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은 생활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생활을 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하나의 줄거리로 말한다면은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전체를 한번 볼까요? 자, 로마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대단원 주제가 있고 여기에 중단원 주제가 있습니다. 항상 구성을 보려면은 개관을 보셔야 돼요. 대단원이 몇 개냐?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이 구원의 개념, 이 번이 구원받은 자들의 생활, 이렇게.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제 그 로마서를 기록한 분을 우리는 사도 바울이라고 그렇게 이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근데 모세에게도 패턴이 있어요. 글을 쓸 때에 그 패턴이 있고 사도 바울도 패턴이 있어요. 그 패턴을 가끔 한번 넘나드는 경우도 있지만은 구십 퍼센트는 대체적으로 그 패턴으로 쓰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열세 권의 바울 서신 중에 약 팔십 퍼센트 내지 구십 퍼센트는 지금 이 로마서 패턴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교리와 윤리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 칸이 교리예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요게 교리고 여기가 윤리예요. 여기서 한 말씀 더 드린다면은 구약을 하나님의 교리라고 한다면 사복음서가 하나님의 윤리예요. 그리고 서신서가 스물한 권의 서신서가 그 윤리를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결론에 대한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 요한계시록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로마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고린도전서, 고린도서 이렇게 쭉 나갈 때에 이 패턴을 항상 염두에 두시라고요. 개관 도표를 보면은 어지간하면 다 보여요. 왜냐하면 도표로 해놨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은 보이지 않던 것들이 도표로 읽으면 보이고, 이제 도표로 가겠습니다. 사람은 죄인이다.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사람은 죄인이다의 첫째가 복음이 누구에게 필요하냐? 공산주의자들에게는 필요하지 않아요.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도 필요하지 않고 무신론자들에게도 필요하지 않아요. 복음이. 누구한테만 필요하냐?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방인도 좋고 유대인도 좋고 전 헬라인도 좋고 모든 전 인류의 죄, 나는 죄인이다 라는 것을 발견한 사람은 세 부류로 나눴어요. 하나는 복음의 그 필요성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방인도 죄인이고 유대인도 죄인이고 전 인류는 죄인이다. 그러니까 아담 이후로 모든 인류는 다 죄에 갇혀 있었어요. 여기서 빠져나와 보려고 많은 철학자들, 테스형도 있었고 플라톤도 있었고 뭐 여러 그 학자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해결 못해요. 그건 해결 못하는 거예요. 한다고 괜히 또 하는 사람들은 이단들이죠. 네, 못하게끔 하나님께서 해놨고 유일한 길을 하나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를 싫어하다가도 성령이 임하면은 예수가 좋아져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 의인이 되었다. 첫째, 믿음으로 의로워졌다. 형벌이 지워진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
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그리고 항상 이 믿음은 약속이에요. 약속을 믿느냐 안 믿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냐 안 믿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용서해 줬다. 너희 죄를 다 용서해 줬다. 정죄와 칭의를 대비시켜서 아담과 예수를 비교했어요. 그래서 첫째 아담은 죄를 가져왔고 둘째 아담은 죄를 해결해 줬다. 아담은 사망을 가져왔고 예수님은 생명을 가져오셨다. 그래서 세 번째는 성장하라예요. 출생만 하고 성장하지 않으면은 온전한 사람이 아니듯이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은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장이라고도 하고 성화라고도 하고 자라남이라고도 해요. 다 같은 의미입니다. 성장, 성화, 자라남. 자라나면 첫째, 분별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성경을 모르면은 성장이 뭐고 성화가 뭐다. 영이라는 존재가 개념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구별될 것들이 없죠. 그 성화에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하나님이 있죠. 그게 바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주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출생과 성장과 마침이 있어요. 육신, 육적 이스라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흥망성쇠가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 한국 교회도 이미 타락한 지 오래됐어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회개라는 게 돌이킨다는 거예요. 맨날 하던 짓을 하지 말라고 하면, 하면은 그게 쉬운 거 아니에요. 입으로 하는 게 회개가 아니고 몸으로 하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예요. 돌아서는 겁니다. 백팔십 도로. 하던 짓을 안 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안타까운 거죠. 예, 그 첫째 이제 성경 말씀을 모르고, 두 번째는 기도 안 하고, 그러니까 기도만 해도 안 되고 성경만 알아도 안 된다. 성경도 알아야 되고 기도도 해야지 내가 변화될 수가 있다. 이거는 짝입니다. 떨어져서는 안 되는. 기차로 말하면 두 레일이에요. 기도와 말씀은 두 레일이에요. 어느 한쪽만 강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선택하고 나를 정말 포기해야 돼요. 나를 포기해야 돼요. 세 번째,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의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 그래서 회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교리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방법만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행동을 해야죠. 의롭게 된 자들, 그리고 국가에서 하라는 거 무조건 다 하는 게 아니고 다 해서도 안 되고 다 안 해서도 안 돼요. 할 것과 안 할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이 가장 상위법입니다. 그리고 헌법이고 그 다음에 행정법이에요. 그러니까 법의 상위법은 성경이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헌법이고 그 다음에 행정명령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게 제일 아래 법입니다. 이제 재판을 하면 그렇게 아마 정리를 할 거예요. 아기야 뭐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은 성경을 제일 위에다 놓지 않죠. 국가법을, 헌법을 제일 위에다 놓겠죠. 자, 그 다음에 국가, 이웃, 개인에게 실천을 하라는 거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러니까 아기를 사랑하라, 무슨 무신론, 사람을 사랑해야 되지만은 이미 마귀에게 미혹이 되고 아주 찌들어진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안 됩니다. 그 사람들은 안 돼. 하나님도 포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또 그들에게 또 긍휼을 베풀어 주실 수도 있겠지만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유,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요즘 뼈저리게 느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가. 서로 신앙을 존중해야 되고 형제를 넘어지게 하지 마라. 너무 실망시키지 말아라. 한 마음을 품어 약한 자를 도우라. 주께서 이방인의 주님도 되신다. 그러니까 이방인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바울의 계획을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인사하는 것으로 마쳤습니다.
자, 로마서의 이제 결론이 되겠습니다. 로마서는 십육 장 이십칠 절로 길지 않은 성경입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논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체계적으로 성경을 기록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서신은 기독교의 진주다. 기독교의 진주다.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정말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소중한, 이 공동서신보다도 더 소중한, 왜냐하면 방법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법을. 두 번째 의미는 구원받은 자는 성장해야 한다. 이걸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성장해야 한다. 그냥 구원받았다고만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됩니다. 그걸로 끝나고 마음대로 살아라. 그게 잘못하면 구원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죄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영이 죄를 안 짓는다는 것이 아니라 육이 죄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잘못된 신앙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는 성장해야 한다. 당연한 거죠. 사람이 출생을 했으면은 자라야죠. 근데 자라난 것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왜 성경 공부를 안 하면 그래요. 성경 공부를 또 잘못하면 또 그러고, 성경 공부를 잘못하면 안 한 것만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정상적으로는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인류는 첫째 죄인이요, 두 번째 칭의구원이요, 세 번째 성화구원이요, 네 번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이게 일 장부터 십일 장 삼십육 절까지에 대한 요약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구원받은 자들은 생활에서 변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윤리입니다. 윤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윤리. 이것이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장 이십육 절까지 여기가 윤리. 어, 교리가 있고 윤리가 있어요. 음, 교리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윤리는 행동이다. 그 다음에 D는 복음적, 하나님의 윤리로 살고 가신 예수님의 생애. 옛 언약은 레위기를 중심으로 하는 모세 오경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교리.
새 언약, 새 언약은 사복음서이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윤리이셨다. 하나님도 말씀으로만 하시지 않으시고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가장 모범적인 삶을 살고 가셨다. 첫째, 육적 선민의 역사는 말씀 적용의 실패의 역사이고, 오 권의 시가서는 말씀 적용의 경험에서의 신앙에 대한 고백이고, 열일곱 권의 예언서는 말씀 적용 실패에 대한 책망과 경고와 심판 예언이었다. 이렇게 이제 로마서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이잖아요. 일 번은 로마 숫자로 일 번은 옛 언약은 레위기를 중심으로 하는 모세오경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교리이다. 구약이 전체 교리인데 그것을 더 핵심적인 것을 말한다면은 모세오경이고, 그보다 더 핵심적인 것은 계란으로 말하면 노란자에는 레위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로마서 숫자 이 번 새 언약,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되어 있어요. 성경 육십육 권은 새 언약은 사복음서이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윤리이다. 하나님의 구약에서는 말씀으로만 하시잖아요. 그거는 교리라고 말한다고 하면은 바로 사복음서에 등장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윤리로서 육신을 입고 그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구원의 방법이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구태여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바로 이렇게 나처럼 살고 와라 샘플로 보여주시고 가신 분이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교훈은 교리와 윤리와의 조화. 교리만 주장해도 안 되고 윤리만 주장해도 안 돼요. 교리만 주장하는 교단으로 말한다면, 뭐 장로교로 말한다면 예장이라고 한다면은 윤리만 주장하는 것이 기장, 기독교 장로교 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래도 남유다가 한 백여, 백삼십 년 정도 더 존재했었어요.
그나마. 그래서 나는 북이스라엘은 윤리를 주장하고 말씀을 도외시한 결과 그렇게 일찍 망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보고, 유다는 그나마 율법을 가지고 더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지키지도 못했지만은 결국 그 나중에 백삼십 년 후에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망했다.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의 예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능력은 믿음에서 나오고 믿음은 행함에서 확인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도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다. 딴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예, 은행에 가 보시면은 돈을 많이 예치해 놓은 사람이 능력자예요. 은행에 들어가서 보면은. 그런 사람들은 스페셜로 대우를 해줍니다. 예, 딴 방으로 오게 하셔서 은행원들이 다 볼 보고 가만히 앉아있고 차나 마시고 있으면은 다 해서 이렇게 탁 준다고요. 그럼 갖고 나오면 돼요. 예. 그, 그럴 필요도 없이 더 많이 예치한 사람들은 아예 갖다 드립니다. <laughs> 아니, 사무실까지 아예 갖다 주, 예, 줘요. 모든 행정 서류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성도의 능력은 은행에서 돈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잘못된 교회들이 가끔 있죠. 그런 교회가, 그런 목사들이 있죠. 있는데 그건 비정상적이고 그건 잘못된 신앙이고, 이제 제대로 된 신앙은 그렇다는 거예요. 성도의 능력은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고 그 믿음은 바로 행함에서 나온다 라고 하는 결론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